삼국지 오나라 최고의 점쟁이가 있으니 오범입니다. 오늘 손찬이 형은 오범에 대해 탐구해봅니다. 오록에 따르면 동오팔절 또는 오중팔절, 오국팔절이라고도 그러죠. 그 8인의 진기한 재주를 가진 사람들을 뜻하는데 이 중 한 명입니다. 그 동오팔절에는 관상을 잘 보는 정구, 그 바둑을 잘 두는 엄무, 당대 바둑으로 천하를 정했으면 오나라가 통일했습니다. 그만큼 기력이 강했어요. 우리 오락하느라고 공부 안 했듯이 관리고 민간인이고 바둑 두느라 일을 안 하니까 그 위호가 박형론을 쓴 겁니다. 이건 커뮤니티에 원문 의역해서 올려드린 적 있죠. 이어서 조부릉의 그림, 그 낙필점승 일화의 주인공이죠. 그 손권의 병풍에 실수로 떨어진 먹으로 파리를 그렸는데 손권이 진짜 파리인지 알고 잡으려고 병풍을 쳤다. 그리고 명필 황상, 점을 잘 보는 유돈과 조달, 송수, 바로 오범이 그들입니다. 유돈과 조달, 송수, 오범은 다 같은 점쟁이인데 디테일은 틀려요. 유돈 같은 경우에는 천문, 즉 점성가고요. 그리고 조달은 구궁산이라고 그러죠. 1부터 9까지 숫자를 배열해서 점을 보는 그 주역에서 나온 일종의 알고리즘이에요. 그 송수 같은 경우는 해몽가입니다. 그 열을 해몽하면 열을 다 맞췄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오범 같은 경우는 날씨로 점을 봤습니다. 이걸 날씨점 또는 천기점이라 그러죠. 참고로 동오팔절 할 때 절은 절묘하다, 이때 쓰는 절이거든요. 이 절묘하다라는 뜻 자체가 묘한데 왜 묘하냐, 절, 끊겼다는 뜻입니다. 그 비법이 끊겨서 어떻게 하는지 모르니까 절묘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 오범 같은 경우에도 점을 보는 비법이 그 아들에게 전수되지 못하고 끊겨버립니다. 나중에 오범이 죽고 손권이 오범의 제자나 비슷한 능력을 가진 사람을 찾으려 했는데 못 찾았다 그러죠. 참고로 저는 그 눈에 보이는 것만 믿기 때문에 점 같은 건 안 믿습니다. 이미 탈마법 시대를 한참 지난 요즘 사람들도 점을 보지만 특히 마법 시대의 옛날 사람들은 국가 중대사도 점으로 정하곤 했죠. 왜 그렇게 옛날 사람들은 점을 좋아했느냐? 이건 종교의 기원에 관한 민감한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대례적으로 얘기하긴 어렵고 적당한 시기에 멤버십 영상으로 하든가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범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범의 자는 문칙이며 회계군 상우현 출신입니다. 회계군이 참고로 치안이 상당히 안 좋은 곳이에요. 한나라 때에는 동부도위부 관할로 태수가 아닌 도위가 군정을 행하던 곳입니다. 유도에 천거되었으나 나아가지 않았다. 참고로 유도는 말 그대로 도가 있다. 효렴, 무제처럼 향거리 선제의 일종입니다. 천거에 응하지 않은 이유가 세상이 혼란해서라 되어 있는데 황건적의 난이나 반동탁 토벌군 거병의 일은 아닐 것이고요. 오범의 아들이 너무 어려서 비법이 전수되지 못했다 하니 오범은 분명 길게 살지 못했어요. 아마 190년대 중반의 서주대 학살, 그리고 유비와 원술의 대립, 원술이 또 진국을 치고 난리를 부리죠. 보통 천거가 되면 끝에 랑 붙는 속관 있죠. 연수를 받아야 되는데 전술한 어지러운 일들로 수도로 가는 길이 여의치 않았을 겁니다. 그때 손권이 오군 일대에서 부상하자 손권군에 임관하였다. 점을 잘 봐서 유명해졌다 되어 있어요. 날씨의 변화를 읽어서 기근이나 태풍 이런 걸 예측한 겁니다.
감령이 투항해서 손권한테 이분지계를 설파하니 가장 먼저 황조를 쳐야 된다 주장하죠. 그래서 황조를 치는데 오범이 1년만 기다려라. 내년에 하자. 내년에 유표가 망한다. 손권은 말 안 듣고 그 즉시 출정했다. 역시 이기지 못했다 되어 있는데 이건 사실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입니다. 이때 황조를 죽이진 못했어요. 근데 이긴 건 맞습니다. 오주전에서는 관리 및 백성들을 포로로 끌고 왔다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듬해 바로 다시 출정하니 오범이 미리 승전을 축하했다. 여몽 등 호장들의 활약으로 성을 함락하자 황조가 도망갔다. 손권이 야, 황조 도망가버렸다 하니까 오범이 걱정 마이소. 잡힐 겁니다. 바로 잡혀 죽습니다. 그리고 그의 말대로 그해 유표 세력이 망했다. 211년에 유비가 유장을 돕는다는 명목으로 입촉하죠. 그리고 212년에서 213년 사이에 통수를 치고 가맹관 회군을 하지 않습니까? 이때 손권이 오범한테 물어봤겠죠. 야, 저거 어떻게 될 것 같냐? 오범이 말하길 유비가 갑오년, 즉 214년에 익주를 얻을 것이다. 이때 여대가 촉에서 귀환합니다. 손권이 왜 여대를 장로치는데 출병시켰냐면 유비의 형주를 돌려받기 위해서입니다. 유비가 유장의 병사를 빌려 장로를 치면 한중은 당연히 유비 손에 떨어지겠죠. 그러면 유비의 근거지가 한중이 될 것이고 형주와는 멀어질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이후에 반환을 받을 수 있을 거라 본 거예요. 그럼 여대는 왜 그냥 돌아왔느냐? 유비가 장로 안 치고 회군했잖아요. 여대가 혼자 장로를 칠 필요가 없죠. 그래서 그냥 돌아온 겁니다. 유비 입장에서는 장로를 정리하고 내려가느냐 아니면 바로 내려가느냐 그 차이였을 거예요. 손권하고도 얘기된 건 한중 공략을 도와달라. 그럼 우린 형주 필요 없다. 유비가 유장의 통수를 갈길 걸 손권은 언제 알았느냐? 유비가 가맹관에서 회군할 때 알았을 겁니다. 내가 촉을 친다 할 때는 유장이 자기 친척이라 안 된다 하더니 교활한 놈이 날 속였다 대노하죠. 그래서 여대도 바로 귀환시킨 겁니다. 여대의 출병은 이렇게 해석을 해야 자연스럽습니다. 손권이 아무 이득도 없는 그 유장 도와주는 일에 병사를 내어줬을 리는 없어요. 즉 유비는 처음에 한중을 취하고 유장을 도모하려 했을 거예요. 그게 더 근거지도 있고 쉬우니까. 그런데 형주에서 관우가 악진이랑 대치를 하고 있느니 많이 얘기가 들리니까 급하게 장로는 놔두고 바로 유장을 치러 회군한 거예요. 암튼 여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백제성에서 내가 유비군을 봤는데 비부, 즉 유비의 좌장군부가 다 흩어졌다. 절대 성공 못한다. 이걸 손권이 듣고 오범한테 어떻게 된 거냐 비꼬는 거죠. 이에 오범이 내가 말한 건 하늘의 도이고 여대가 본 건 사람의 일이다. 자, 그런데 예전에 한 구독자분께서 질문을 하나 해주셨습니다. 그 당시에 즉시 그 댓글로 답을 드렸는데 재미있는 질문이라 소개해드릴게요. 그 구독자분께서 묻기를 그 오범전에 따르면 여대가 유비를 백제에서 만났다고 하는데 유비는 당시 가맹관이나 면죽에 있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여대가 백제에서 유비를 만날 수 있었습니까? 굉장히 재미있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백제성은 공손술이 쌓은 성이죠. 그 공손술이 백제한테 계시를 받았다 해서 흰색을 좋아했어요. 이 백제성은 영안에 있습니다. 당시 유비가 있던 가맹이나 면죽과는 상당히 멀어요. 방향도 익주 내에서는 정반대죠. 여대가 백제성을 찍고 귀환한 이때가 213년으로 추정됩니다.
오범전 원문을 보면 후여대 종촉환 이후에 여대가 촉에서 돌아와서 우지백제, 그 백제에서 만났더니 비부, 즉 유비의 좌장군부 무리들이 다 흩어지고 죽었더라. 자, 목적어가 없어요. 유비를 만났다는 말이 없는 거죠. 다만 비부, 그 전술했듯이 유비의 군부, 그 좌장군부 얘기는 있죠. 그리고 213년이 언제냐면 제갈량이 형남 군량 들고 입촉할 때입니다. 또한 제갈량은 좌장군부 속관 그 군사중랑장이었죠. 여대는 백제성에서 입촉 중이던 제갈량을 만난 거예요. 아마 제갈량이 여대한테 죽는 소리를 한 것 같아요. 지금 큰일 났다. 적들이 청야해버리면 우리 유비 형님 군량 오링난다. 나 빨리 쌀 셔틀 해야 된다. 이게 실제로 긴박한 상황이기도 했고요. 괜히 제갈량이 성도 포위전에 합류하고 그 공으로 좌장군 유비의 대리가 되고 한중왕표 공신자리 가장 첫 번째에 오른 게 아니에요. 참고로 한중왕표에서 공신자리는 그 다섯 번째 제갈량부터 시작합니다. 제갈량이 사실 오나라 여대한테 우리가 무조건 이길 거다 설레발칠 필요도 없죠. 유리한 상황이라도 어렵다 해놔야 도움을 받던가 할 거 아닙니까? 괜히 이길 것 같다 하면 또 손권이 무슨 생각을 할지 모르죠. 또는 여대한테 우리 지금 상황이 긴박하니까 그 병사 물리지 말고 우리 좀 도와줘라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려면 당연히 죽는 소리 해야겠죠. 이걸 여대가 곧이곧대로 듣고 손권한테 그리 보고한 걸로 보여요. 암튼 역시 오범의 예측대로 유비는 익주를 꿀꺽했다. 오범이 또 유명한 게 관우의 패망을 예언했죠. 손권이 여몽을 비롯한 자신의 측근들과 관우를 칠 모의를 하는데 다른 신하들은 그거 어려운 일이라 하였다. 그런데 오범이 짧게 한마디 합니다. 득지, 취할 것이다. 사실 손권이 오범의 정계에 의존해서 관우를 친 건 당연히 아니고요. 여몽이랑 작전을 모의하면서 상당히 오래도록 비밀리에 치밀하게 준비합니다. 관우가 양번 급발진을 하면서 초기에 대승이 오히려 독이 됐죠. 강릉성 화재로 우금의 7군 포로들을 먹여 살릴 식량이 없자 상관미를 건드리니 손권이 이걸 기다렸다는 듯이 명분 잡아서 관우를 칩니다. 관우는 서황 등의 그 원군에 패하고 나서야 자신이 갈 곳이 없음을 알게 되죠. 맥성에 짱 박힌 다음에 거짓 항복 위계를 씁니다. 이에 손권이 또 오범한테 야, 저거 진짜 항복 맞냐? 오범이 하늘을 보아하니 그가 도주하는 형상이 보인다. 이건 거짓이다. 이에 손권이 반장 등을 보내 임저에 매복을 보냈다. 당시 손권이 공안이나 강릉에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데 그 맥성이나 임저까지 얼마 안 됩니다. 한 70km 정도. 전령이 당도하니 역시 관우가 성루에 허수아비를 세워놓고 튀었다. 손권이 야, 진짜 관우 도망갔단다 하니까 오범이 또 말하는 거죠. 분명 붙잡힌다. 언제 붙잡히냐? 내일 정오에 붙잡힌다. 이에 손권이 시간을 잽니다. 근데 관우를 붙잡았다는 소식이 없었다. 손권이 야, 어찌된 거냐 하니까 아, 조금만 더 기다려 보이소. 정오가 안 됐다.
갑자기 강한 바람이 휘장을 쳤다. 이에 오범이 붙잡혔다. 역시 곧 전령이 당도하여 관우를 사로잡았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오범이 예측한 게 몇 가지 더 있는데, 손권이 위나라에 침범했을 때 오범이 하늘의 형세와 바람의 기운을 보니 이는 속임수다. 방비를 해야 된다. 그리고 유비가 형주를 잃은 것에 대노해서 자기로 출병할 때에도 이후에 분명 다시 화친을 맺을 것이다. 다 오범 말대로 됐습니다. 그런데 이게 진짜 하늘에 구름 떠가는 모습이랑 날씨나 바람을 보고 맞춘 것이냐, 저는 당연히 그렇게 생각 안 해요. 먼저 위나라에 침범했을 때 손권은 왕작 먹튀만 하고 볼모를 보내지도 않았어요. 이걸 나중에 조비가 되게 뭐라 합니다. 야, 내 예전에 상서와 시중을 직접 보내서 약속대로 네 아들 손등 데려오라 했는데 얘들이 빈손으로 왔다. 그때 왜 그랬냐 하면서 남정을 일으키는 거거든요. 딴 생각을 하고 있는 건 위나라뿐만이 아니었다는 거죠. 오범이 손권의 이런 의중을 알았을 겁니다. 그리고 오범이 오촉이 다시 화친할 거라는 건 형세상 결국 균형 전략으로 갈 거라는 데 베팅을 한 거예요. 오범이 이릉에서의 승패까지 얘기하진 않았습니다. 형주를 누가 갔든 그 다음은 화친으로 갈 것은 거의 100%예요. 관우 같은 경우에도 관우가 튈 곳이 없다는 걸 알았다 봐야 됩니다. 저는 이 오범을 점술가를 가장한 전략가라 봅니다. 예를 들면 가후나 곽가도 귀신같이 예측한 것들이 있죠. 가후나 곽가의 열전에 만약 점을 잘 봤다 이렇게 포장하면 그냥 오범이 되는 겁니다. 물론 오범 같은 경우에는 장기가 군략이 아닌 국제 정세에 밝았다 봐야죠. 이건 제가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근거가 있습니다. 손권이 오범을 어떻게 생각했느냐? 일단 손권은 오범을 용한 점쟁이로 생각하긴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오범을 과대평가합니다. 어떤 일화가 있자면 손권이 젊었을 때 오범이 해년과 자년 사이에 대복이 있다. 그 슬롯에 손권이 오왕자기를 받아요. 그런데 경사라는 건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입니다. 손권이 병에 걸렸다 나와도 경사고 아들을 출산해도 경사고, 그러니까 손권이 오왕에 오를 거라고 딱 집어서 예언하지 않았어요. 아무튼 손권은 그게 사실이면 내 너를 제후로 삼겠다. 한참 후에 손권이 오왕자기를 받고 오범이 이제 청구서를 들이미는 거죠. 그때 기억나십니까? 하니까 손권이 아 기억나지 하면서 제후의 술을 주는데 오범이 이를 거절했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손권이 또 도정후에 봉해 주려다가 막판에 취소해요. 그 이유가 중요합니다. 오범이 자신의 능력을 일부러 아낀다. 그래서 손권이 서운해했다. 손권이 다른 얘기들도 많이 물어봤겠죠. 지금 시대로 예를 들면 비트코인이랑 향후 주식 어떻게 되냐, 이번 주 로또 번호 뭐냐, 오범이 대답을 못한 것들도 많았을 거예요. 기록에는 손권이 그를 태사형으로 삼고 자주 점을 보았다. 그런데 꼭 중요한 건 항상 알려주지 않았다. 이걸 손권은 알면서 안 가르쳐준다 생각한 거예요. 상당히 유사한 사례가 있습니다. 바로 조조와 화타예요. 조조가 뚝배기에 풍을 맞아서 만성두통이 있었죠. 이건 지금 시대도 완치 못합니다. 그냥 계속 진통제 먹어야 돼요. 당연히 화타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건 하루아침에 못 고친다. 계속 장기적으로 치료를 해야 된다. 근데 조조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저놈 저거 할 수 있으면서 일부러 안 하는 거다.
조조가 화타를 죽인 데에는 그 괘씸죄가 상당히 작용했다 보이거든요. 즉 조조가 화타를 과대평가했듯이 손권도 오범을 과대평가한 겁니다. 야, 그게 뭐라고 로또 번호 하나 안 알려주냐 이렇게 된 거예요. 오범은 위등을 변호한 일화가 있는데 그 위등이 죄를 지었다. 손권이 얼마나 화가 나는지 위등을 변호하는 신하들도 다 죽였다. 그럼 위등이 무슨 죄를 지었느냐? 사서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다만 유추할 수는 있어요. 위등 집안은 회계군의 청류팔준 집안이에요. 조부가 청류팔준 중 1인이었는데 당고임금으로 숙청됩니다. 동시에 양주에 적을 두고 있는 호족이라 볼 수도 있어요. 손권이 형주를 먹고 형주를 직할령화 하는데 반대를 하지 않았나. 게다가 위등이 타협을 모르는 강직한 인물이라 되어 있거든요. 오범이 위등을 변호하러 가면서 영하, 그 영하는 문지기라 보시면 돼요. 손권이 머무는 궁에서 누가 찾아왔습니다 알려주는 사람 있죠. 그러니까 간언하러 왔다 하니까 문지기가 저 죽습니다. 그러니 오범이 너 자식이 있냐? 있다 하니까 그럼 너 죽으면 네 자식 내가 걷어줄게. 오범이 고관대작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자식들이 오범 밑에서 크는 게 나은 거죠. 그래서 문지기가 손권한테 알리는데 손권이 바로 창을 던지려고 하였다. 그런데 던지지 못하고 문지기가 도망가 버립니다. 손책은 엄녀를 단번에 명중시켰는데 그 손권의 무력이 손책보다는 떨어진다. 그 고증이 될 수 있겠죠. 이에 오범이 들이쳐서 머리를 땅에 찌으면서 눈물로 설득을 했다. 손권이 이에 위등을 용서했다 되어 있습니다. 위등이 부모는 나를 낳아주었을지언정 이런 위기에서 나를 살릴 수는 없다. 친구라 하면 당신 같은 사람 하나면 족하지 더 필요하겠느냐 합니다. 오록에 따르면 오범이 손권한테 폐하께서는 몇 월 며칠에 군사의 상을 보실 것입니다. 손권이 내가 군사가 없는데 어떻게 군사의 상을 당하느냐. 폐하께서 전쟁에 나갈 때마다 제게 출병 여부를 물으셨으니 내가 군사 아닙니까? 그리고 말했던 그날에 오범이 죽었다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 기록은 배송지도 지적했듯이 의아한 점이 있어요. 오범은 손권이 제위에 오르기 3년 전에 죽습니다. 폐하는 황제의 존호죠. 오범이 손권을 폐하라 불렀을 리 없다. 그런데 내용이 또 손권이 황제가 아니었다는 사실에는 부합합니다. 손권이 나는 군사가 없다 그랬죠. 군사는 승상부 소속이에요. 당시 손권이 황제가 아니었기 때문에 승상부가 있을 리가 없죠. 조조는 죽을 때까지 한나라 관우가 승상이었기 때문에 속관으로서의 군사가 있었던 것이고, 그래서 좌장군이었던 유비는 이걸 자체적으로 해결하는데 군사중랑장, 군사장군이라는 군호를 제갈량한테 주고 좌장군부 속관으로 둬서 군사를 시킵니다. 물론 유비 같은 경우는 조조가 순유를 군사로서 부리듯 그 제갈량을 군략에 쓴 건 아니고, 실제 유비는 직접 판단하고 움직이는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제갈량은 그 밑에서 행정이랑 그 쌀 셔틀이나 좀 했죠. 그걸 잘해서 승상까지 간 거고. 오늘도 평화로운 역경루에서 오침 중인 손찬이 형을 관정이 깨우며 이르기를 오범의 통무지정매를 논해보시오. 이에 관정에게 삐진 손찬이 형이 침낭 속에서 자는 척을 하자 관정이 재촉하기를 그 필부같이 왜 이러? 할 건 하고 자야 될 것 아니오. 이에 손찬이 형이 나는 필부요. 관정이 한숨을 쉬며 통무지정매를 논하면 내가 왜 그랬는지 이유를 말해주겠어. 손찬이 형이 급히 일어나 먼저 통솔에 있어서 그는 손권을 따라 꽤 많은 전투에 함께 종군한 것으로 보여. 여성무장 2시에 통솔이 18인데 16이 말이 돼요.
그는 기도위, 즉 군직을 맡은 바도 있어. 이에 그의 통솔은 55 정도는 되어야 할 것이요. 그렇다면 무력은 어떻소? 그 무력도 여성무장 최연보다 낫소. 그의 용맹이나 체구에 관한 기록은 없으나 그 절름발이 육적의 18보다 높지 않겠소? 하여 무력은 40 정도 주면 될 것 같소. 그러면 지력은 어떻소? 그가 겉으로 점쟁이라 하나 그의 예측은 사실상 점괘보다는 정세를 분석하는 능력에서 나온 것으로 보이오. 다만 그는 실질적인 군재를 발휘한 적은 없어. 하여 지력은 85를 주면 적당하겠어. 그렇다면 정치는 어떻소? 그는 태사령으로 사실상 정치일선에 있지 않았어. 그래서 이는 38 리메이크의 55를 인용할 만하오. 그러면 매력은 어떻소? 그는 손권의 중용을 받으면서도 총애를 받지 못했소. 그러나 문지기를 설득하고 목숨을 바쳐 지기를 구한 일은 그의 인간적인 매력을 보여주는 일하여. 하여 47은 다소 낮으니 70 정도면 적당하겠소. 자, 그러면 말해보시오. 좋은 장군과의 짬짬이 말이요. 이에 관정이 묻기를 그걸 고자질한 자가 누구요? 공손범이요. 관정이 답하길 내 간자를 손권에게 위함이었어. 무력으로 제장들을 평정하여 다들 앞에서는 몸을 사리나 공손범 장군과 같이 뒤에서 일을 꾸미는 자들이 있으니 말이요. 내 공손범을 만나고 오겠어 하고 퇴청하는 관정을 뒤로 손찬이 형은 아니, 공손범은 사실을 말했을 뿐인데 누가 간자란 말인가 의아해하며 다시 오침을 청하였다. 지금까지 오나라 기상캐스터 오범에 대해 탐구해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도 풍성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